아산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이 경찰병원 분원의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를 촉구하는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또 예타 면제 조항을 담은 법률 개정안의 조속한 통과를 요구했습니다. 아산 염치읍과 천안 동남구를 잇는 고속도로가 개통됐습니다. 아산지역 첫 고속도로로 주행거리와 시간 감소는 물론 물류 비용 절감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세종시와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가 저출산 극복과 인구위기 대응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두 기관은 저출산과 고령화 관련 정책 연구 등을 위해 힘을 모을 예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힘겹게 유치한 국립경찰병원 아산 분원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하라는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타 면제를 촉구하는 결의대회도 열렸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12월 19개 지자체와 치열한 경쟁 끝에 유치한 국립경찰병원 아산 분원. 오는 2028년까지 경찰인재개발원 인근 8만여 제곱미터에 550병상 규모의 상급 종합병원을 건립할 계획입니다. 최소 3천억 원이 투입되는 대규모 사업으로 유치가 확정된 이후에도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은 예비 타당성 조사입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치게 되면 지역 인구가 적다, 경제성이 안 나온다는 등의 논리로 설립 규모가 축소되고 사업 기간이 1, 2년 지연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아산시와 충남도는 예타 면제를 요구하고 있지만 현 정부 들어 엄격한 잣대를 적용하고 있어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찰병원 분원의 예타 면제를 촉구하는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지역 시민사회 단체들로 구성된 경찰병원 범시민 추진협의회는 경제성 논리보다 국민 생명이 먼저라며 예타 면제를 촉구했습니다. 또 경찰병원의 예타 면제 조항을 담은 경찰복지법 개정안의 조속한 통과를 위해 여야를 떠나 국회의원을 비롯한 지역 정치권이 앞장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거 관철시켜야 돼요. 의원님들이 더 하셔서 여야를 떠나서 예결위의 간사님 계시잖아요. 사선 의원의 의원님 계시잖아요. 아니 아산이 갑과 을에 이렇게 능력 있고 훌륭하신 분들이 있는데 왜 안 하시는 겁니까?
협의회는 현재 진행 중인 21대 마지막 정기국회에서 해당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대통령님 공약사항 경찰병원 설립 즉각 이행하라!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아산 염치읍과 천안 동남구를 잇는 고속도로의 개통식이 열렸습니다. 아산지역 첫 고속도로로 주행거리와 시간 감소는 물론 물류비용 절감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 천안 간 고속도로 공사가 드디어 완료됐습니다. 지난 2015년 12월 착공에 들어간 지 약 8년 만입니다. 아산시 염치읍에서 천안 동남구 목천읍까지 이어지는 4차로로 1조 5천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총 길이 20.57km로 아산 IC와 아산 현충사 IC, 서천안 IC 등 나들목 3곳과 천안 분기점 1곳이 신설됐으며 경부선과 연결됩니다. 이번 고속도로 개통으로 아산 염치읍에서 천안 목천읍까지 이동거리는 7.9km가 감소됐고 주행시간은 29분에서 12분으로 17분가량 단축될 예정입니다. 일 교통량은 3만 8천 대로 분석됐습니다. 특히 반도체와 자동차, 디스플레이 산업 등이 위치한 충남 북부 지역의 대규모 산업단지들이 국가 간선 도로망에 연결됨으로써 물류비용 절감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아산 천안 지역의 교통 흐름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이곳 충남 북부 지역에 위치한 대규모 산업단지들이 이 도로에 연결되어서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한편 국토부는 서부 내륙선과 이어지는 아산 염치에서 인주 구간을 오는 2025년 12월까지 완료하고 당진 송악에서 인주를 잇는 구간도 내년 말 착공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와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가 저출산 극복과 인구위기 대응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위원회는 문화와 인식 개선 등 삶의 패러다임 전환을 위한 국가적 사업을 추진하고 세종시는 이를 적극 지원함과 동시에 지역 단위의 사업을 선도적으로 추진하게 됩니다. 특히 8년 연속 출산율 1위를 기록한 세종시에서 저출산과 고령화 관련 정책 연구 등을 위해 서로 힘을 모으기로 했다는 점에서 이번 협약이 의미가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세종시가 추석 연휴 기간 생활 쓰레기 배출과 관련해 추석 당일인 29일과 일요일인 다음 달 1일에는 수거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 외에는 평상시와 같이 정상 수거하며 자동 크린넷을 이용하는 동지역의 경우에는 추석 당일만 운영을 중지합니다. 아울러 세종시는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이 크게 늘어나는 명절을 앞두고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생활 속 실천 수칙을 홍보해 쓰레기 감소에도 힘쓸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충남교육청 북부체험교육원이 다문화 유아가 속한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대상으로 어울림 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는 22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체험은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유아들이 어릴 때부터 안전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 마련됐으며 통학길과 승강기, 생존 수영 등 다양한 실내외 안전체험 프로그램을 직접 유아들이 몸소 체험하면서 대처 방법을 배우는 계기가 됐습니다. 아산 북부체험교육원에서는 사흘간 모두 16개 어린이집과 유치원생 267명이 프로그램에 참여할 예정이며 충남 서천에 있는 남부체험교육원에서도 어울림 체험이 진행됩니다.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실태를 점검하고 대안을 찾아보는 케이블TV 공동기획 시간입니다. 귀농 귀촌은 말처럼 쉬운 게 아니어서 철저한 사전 준비가 필요한데요. 도와 시군의 지원금을 받아 지역에 정착하는 이른바 취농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먼저 딜라이브 권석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던 박용수 씨. 7년 전 취농을 결심하고 경기도가 운영하는 경기농촌 융복합산업지원센터에서 지원금을 받아 창업에 도전했습니다. 도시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고 자연과 함께하는 생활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였던 박 씨는 스마트 전통주 양조 ICT 서비스를 개발해 양조장 예비 창업자들에게 공유하고 전통주를 만드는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등 사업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7년 전에 전통주 양조장을 하려고 물이 좋은 이곳 연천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자비로 이렇게 해서 연구 개발을 진행하다가 연천에서 율무를 사용한 전통주 개발 니즈가 있는 것을 확인하고, 그러면서 이제 연천군과 경기도에서 큰 자금을.
10년 전 군인 배우자를 따라 수원에서 연천으로 오게 된 장수연 씨. 연천군 청년창업지원금 중 임대료 6개월치와 인테리어 비용을 지원받아 지난해 보습학원을 개원했습니다. 남편을 따라 오게 됐지만 이곳에서의 노후 생활까지 꿈꿀 정도로 만족스러운 농촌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창업을 시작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상태였고요. 그래서 적당한 대출금을 받고 그다음에 여기 청년센터에서 사업금을 지원해 준다고 해서 보태서 이제 이렇게 군에서 지원해주는 사업을 통해서 누구나 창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년 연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영농비나 초기 정착금을 받아 정착하는 귀농귀촌 인구는 50여 명. 대부분 농사나 사업에 처음 도전하고 있습니다. 취농인구 유입을 위한 지원 사업은 인구 소멸 위기를 극복할 새로운 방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권석화입니다.
귀농, 귀촌을 준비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한 체험형 프로그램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마을에 대한 분위기와 일하는 방식 등을 미리 배울 수 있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LG 헬로비전 정호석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수확 시기를 맞은 당진의 한 배농가. 익지 않은 배는 놔두고 잘 익은 배는 바구니에 옮겨 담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주관한 시골 언니 프로젝트의 참가자들입니다. 충남 당진과 충북 옥천 등 전국 12개 지역에서 실시되는 이번 프로젝트는 귀농을 꿈꾸는 만 39세 이하 청년 여성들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당진에서는 12명이 11일간 농사와 지역에서의 진로 탐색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참가자들은 평소 관심이 많았던 농촌 생활을 하며 수확 방법 등을 배웁니다.
농부님들 만나는 것도 좋고 같이 이제 농업에 관심 있는 젊은 청년 여성분들이랑 대화하는 것도 너무 좋아서 저는 너무 잘 왔다고 생각해요.
지자체도 체험형 귀농 프로그램을 늘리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지난 2021년부터 농촌마을에서 살아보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숙소를 제공받으며 최대 6개월 동안 마을 주민들과 소통하고 농촌 생활에 적응하며 농사일도 배울 수 있습니다.
농촌의 새로운 그 경험을 하게 됐고 이런 경험을 통해서 농촌에서 굉장히 생활하고 싶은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됐어요.
2021년부터 2년간 해당 프로그램을 수료한 뒤 귀농을 결정한 참가자는 3명에 달합니다. 그중 직접 체험형 귀농 프로그램을 만들어 운영하는 박향주 씨는 글과 말로 배우는 것보다 몸으로 직접 배우는 것의 가치가 크다고 이야기합니다.
농부를 직접 만나고 농산물을 맛보고 이러면서 이 농촌을 바라보니까 그 가치가 되게 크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단순하게 전해 듣는 거 말고 내가 그냥 내 재능이든 아니면 진짜 농사에 관련된 거든 경험해 보는 거랑은 조금 다를 것 같아요.
당진시는 귀농을 희망하는 도시민에게 영농 기반을 마련하기 전까지 일정 기간 머무를 수 있는 귀농인의 집 프로그램도 확대할 예정입니다. 반응이 좋은 만큼 농촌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을 3개월 이상 참가한 사람에게 입주 우선순위를 부여하는 등 프로그램 간 연계성을 높일 방침입니다.
귀농 귀촌인들이 정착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줄이고 정착 기간을 단축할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과 관심을 다하겠습니다.
귀농 인구 유입을 위해 다양한 귀농 정책이 실시되고 있는 가운데 체험형 프로그램이 호응을 얻고 있는 만큼 확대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호석입니다.
성공한 청년 농부 등이 알려지면서 농촌으로 가는 젊은 층도 늘고 있습니다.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농업을 이끌고 마을 알리기에도 나서고 있는 이천의 청년 농업인들을 취재했습니다. SK브로드밴드 김효승 기자입니다.
보리와 쌀을 분쇄하고 끓이고 발효하는 작업이 이어집니다. 이른 아침부터 고소한 냄새로 가득한 이곳은 이천 백사면에 자리한 맥주 공장입니다. 한 달 넘게 정성을 들여야 탄생하는 맥주의 주 재료는 지역 대표 농산물인 이천쌀. 이천쌀의 매력에 빠져 5년 전 이곳에 자리 잡은 청년 농업인 김나래 씨가 오랜 연구를 거쳐 개발한 겁니다.
전국의 쌀로 맥주를 만들어 봤는데 이천 쌀로 만들었을 때 풍미가 가장 좋았어요. 지역 주민들하고 같이 작목반을 만들어서 홉 농사를 지어서 직접 이제 농사 지은 홉으로 이제 맥주를
이천쌀 맥주를 세계적인 브랜드로 키우고 싶다는 김 씨는 조만간 해외 박람회에서도 지역과 맥주를 알릴 예정입니다.
감성을 농촌에 적용을 시켜서 조금 더 그런 젊은 감성으로 나아간다면 정말 좋은 비즈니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마을의 좋은 제품을 이제 전 세계에 알리고 그런 역할을 하고자.
일정한 온도와 습도, 채도 속에 길러지는 채소들. 유럽 품종 상추를 비롯해 다양한 쌈채소가 자리한 이곳의 주인도 청년 농업인입니다. 이천에서 오랫동안 농사를 지어온 부모님을 보며 자동화 농업 방식, 스마트팜을 도입하게 됐다는 박노영 씨.
부모님이 하고 계신 논, 뭐 한우, 그리고 밭농사를 그냥 원래 옛날 주먹구구식이라고 하잖아요. 부모님들이 쉽게 농사를 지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거기 이제 그런 프로그램들을 이천으로 좀 도입을 하게.
박 씨는 청년으로서의 패기와 영업직 근무 경력을 살려 판로를 개척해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식당, 레스토랑 이런 것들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한테 조금 더 싸게 조금 더 신선한 채소들을 공급을 그냥 다이렉트로 하고 있거든요. 백화점 가서 먹을 수 있는 채소 같은 느낌으로 컬을 좀 높여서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패기와 아이디어가 더해져 판로를 넓혀가는 지역 농산물. 지역 특산물 200여 종을 모아 판매하는 직매장 더 크래프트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청년 농업인이 운영하며 직접 아기자기하게 꾸민 매장에서 지역과 특산물에 대한 관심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이천 농산물로 가공품을 만들었다고 하니까 약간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술을 좋아하는데 이천 쌀로 효소로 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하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이천 지역도 농촌 인구가 계속해 감소하는 상황. 이에 이천시는 청년 농업인 지원을 다양화하는 한편 더 크래프트를 비롯한 시설도 늘려간다는 전략입니다.
청년들의 유입을 통하여서 1차 산업에 그치지 않고 6차 가공산업까지 하여서 이천시를 알리고 이천시 특산품과 또 이천시의 농가공식품들을 전국에서 만나볼 수 있도록 저희가 판로 개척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지역 농산물의 판로를 넓혀가는 청년 농업인들. 이들의 도전이 농촌 활력은 물론 지역을 알리는 마중물이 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효수입니다.
지방에서도 청년 농부 성공 사례가 많은데요. 스마트 축사 도입과 그릭 요거트 생산까지 아버지의 젖소 목장을 물려받아 사업가로 성공을 이어가고 있는 청년 농부를 HCN 오승훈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구미 선산읍의 한 목장. 로봇팔이 줄 서 있는 젖소로부터 쉴 새 없이 우유를 짜냅니다. 목에 걸려있는 스마트 목걸이가 젖소의 활동량과 식사량, 건강 상태 등을 체크해 실시간으로 로봇에 전송합니다. 이곳에서 하루에 생산되는 우유만 5톤가량. 가업을 이어 청년 농부로 도전한 아들이 로봇 착유기를 도입해 스마트 목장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출해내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 가업을 승계하는 데 있어서는 아버지가 아프시면서 시작을 많이 했어요. 아버지가 아프시니까 제가 조금이라도 더 도와드리고자, 그리고 이 사업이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고자 일을 시작하고 아이디어를 내고 성장을 해왔기 때문에,
38년 전 아버지가 송아지 2마리로 시작한 목장은 어느덧 280마리의 젖소를 키우는 대규모 목장으로 성장했습니다. 조 씨는 우유 생산에 그치지 않고 요거트와 치즈 가공 기술을 배워와 직접 공장을 차렸습니다. 마시는 요거트와 그릭 요거트 등 당일 생산한 우유만 활용해 유제품을 만드는 등 품질에서 차별화된 전략을 내세운 게 청년 농부의 성공 비결이 됐습니다.
그러면 소비자한테 조금 더 프리미엄으로 다가가보자 해서 저희는 제 유업체랑 다르게 당일 생산된 거 당일 만들고 있고, 또 다른 식품 첨가물을 일체 넣지 않고 자연에 있는 그대로를 한번 만들어보자.
청년 농부의 성공 사례가 각광받으면서 지자체에서도 지원책 마련에 나선 상황. 국책사업 유치를 통해 귀농한 청년들에게 지원금이나 인프라 지원 혜택을 늘리겠다는 겁니다.
앞으로 농촌을 인프라 또 농업 생산력 확대를 위해서 구미시에서는 다양한 국책 프로젝트를 좀 유치를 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수도권 쏠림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현 상황 속에서 청년 농부들의 잇따른 성공 사례가 청년 인구 유입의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HCN 뉴스 오승훈입니다.
이 시각 전국 SK브로드밴드 지역 채널의 주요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울입니다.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의 주변 상권 매출액이 대형마트 영업일보다 오히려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변 유동인구도 대형마트 휴업 일요일이 영업 일요일보다 0.9% 낮게 분석됐습니다. 올해 인천의 가을 꽃게 어획량이 지난해보다 124% 증가했지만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여파 등으로 소비량이 어획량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연일 최고치를 경신 중인 기름값과 높은 인건비도 어민들에겐 부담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이 교권 보호를 위해 대표전화 핫라인을 운영하고 있는데 교사들의 상담 요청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지난 2주간 600건 가까이 접수됐는데 이 가운데 심리상담은 200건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끔찍한 묻지마 칼부림 사건이 이어지면서 모방범죄도 늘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안산시가 경찰과 민간순찰대 등이 참여한 합동 모의훈련을 가졌습니다. 지난 12일 천안 서북구의 한 상가 건물에서 불이 났는데요. 자칫 큰 불로 이어질 뻔했지만 쉬는 날 화재 현장을 목격한 아산소방서 소방관의 신속하고도 주저없는 대처가 추가 피해를 막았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천안 서북구의 한 상가 건물 통로에 점차 연기가 차오릅니다. 1층 식당에서 불이 난 걸 확인한 건물 관계자가 소화기를 분사했지만 진압에는 역부족입니다. 바로 그때 한 남성이 뛰어와 옥내 소화전을 열고 호스를 연결합니다. 약 5분간 진압 끝에 불은 완전히 꺼졌고 소방대원이 출동한 것을 확인한 이후 이 남성은 자리를 떴습니다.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분들 덕분에 큰 화재로 발생되는 것을 조기에 이렇게 잡았다는 것.
불을 끈 주인공은 아산소방서 소속 최희수 소방위. 쉬는 날 같은 건물 4층에서 운동을 하던 중 울린 화재 경보를 흘려듣지 않고 확인에 나섰고 화재 현장을 발견하자마자 주저없이 맨몸으로 진압에 나섰습니다.
이 화재가 만약에 커진다면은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고 많은 재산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당연히 들었습니다. 걱정과 우려는 일단 떠오르지 않고 몸이 먼저 반응하더라고요.
최 소방위의 발빠른 대처 덕에 초기 진압에 성공하면서 대형 화재로 번지는 것을 막았고 다친 사람도 없었습니다. 소방관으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며 자신을 낮춘 최 소방위. 쉬는 날에도 사명감을 잊지 않은 현직 소방관의 신속한 대처가 추가 피해를 막았습니다.
제 이번 계기를 위해서 이 직업에 대해서 저 자부심과 자긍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더 열심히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그리고 모두에게 귀감이 되는 멋있는 소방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 신도시 중앙 녹지 공간을 관통하는 국지도 96호선 연결도로 처리 방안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 10명 중 8명 이상은 도로 기능을 유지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행복도시건설청에 따르면 이번 설문조사에는 모두 1,861명이 참여했으며 이 중 도로기능 유지를 찬성하는 응답률은 85.3%로 조사됐습니다. 또 도로 기능을 유지할 경우 적절한 도로 형태는 지하도로라는 답변이 54.5%를 차지해 과반을 넘었습니다. 행복청은 그동안의 연구용역 결과와 시민 의견은 물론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제2집무실 등 변화된 여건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정책 추진 방향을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산시가 어린이와 임신부, 어르신 등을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을 시행합니다. 이번 예방접종은 주민등록상 주소와 관계없이 전국 어디서나 접종할 수 있으며 아산시의 경우 위탁의료기관 112곳에서 진행됩니다. 대상은 어린이와 임신부, 75세 이상 노인 등이며 대상자별 접종 시작 날짜는 예방접종 도우미 누리집에서 확인하면 됩니다. 100여 년 역사의 양조 사업을 돌아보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꾀하는 조치원 양조 스타트업 페스타가 오는 22일부터 이틀 동안 조치원읍 세계대학 통합창업관에서 열립니다. 행사장에서는 양조 스타트업 제품 홍보를 비롯해 시민체험 프로그램과 양조 경진대회 등 지역 주민과 함께 즐기는 축제회장이 열릴 예정입니다. 세종시는 행사가 일회성에 그치지 않도록 조치원 로컬 콘텐츠 조성 사업과 연계해 지역의 대표 축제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농업인구 감소 문제를 청년 농업인 육성으로 해결하려는 움직임이 일고 있는데요. 무작정 귀농을 하는 것은 생각처럼 쉽진 않지만 앞서 보신 것처럼 정부의 다양한 지원 정책과 또 성공 사례도 있는 만큼 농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관련 프로그램에 참여해 귀농으로의 첫 발걸음을 떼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